정철어학원으로 이제 branding, rebranding 되는 학원은 정말 열정이 있고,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도, 젊은 청년분들도 원장님을 하실 수 있는 어떤 규모로 저희가 안내를 좀 해드릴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과거의 학원을 여러분 생각해 보면 굉장히 학원이 큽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강의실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 막 이렇게 크단 말이에요. 그럼 여러분 기본적으로 돈도 많이 들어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창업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. 그러니까 이제 이 섣불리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어, 이거 내가 어떻게 관리하냐, 뭐 하냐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지금 인구 구조가 어떻게 바뀝니까? 이게 역삼각형으로 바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나이 드신 분이 점점 많아지고 아이들 많이 안 나니까 아이들 숫자도 좀 많지 않을 수 있어요. 근데 저희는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물론 아이들이 많이 오면 어느 정도 적정 규모를 갖춰야 되겠지만 아니더라도 뭐 강의실 뭐 세네 개 정도만 해도 학원을 오픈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작지만 강한 학원도 가능하도록 그렇게 해서 창업 비용을 처음에 투자 비용을 정말 그 얼마 안 들이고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다음 세대를 가르치기에 가장 가까운 세대잖아요. 아이들 이해도 잘해줄 수 있고 또 아이들 좋아하는 우리 젊은 분들 많거든요. 실제로 그런 분들 문의를 주시니까 제가 어 이게 그렇구나, 뭐 엄마랑 아빠랑 뭐 같이 한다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고, 물론 마음은 청년이신 분들도 저희가 환영해요.